네, 제가 얼마 전에 말씀드렸던 스팀 달러 같은 경우도 지금 그때 당시에 말씀드린 날 이후로 400%가 상승을 했었죠. 그리고 네, 톤 같은 경우는 제가 목표가를 뭐 그렇게 높게 잡았다기보다 그때 당시에 그 상승을 조금 볼 수 있다는 정도 했는데 어떤 다른 분이 또 10% 정도 상승을 바로 봤다고 댓글 달아주셨더라고요. 네, 이렇게 댓글 달아주시고 하시니까 제가 계속적으로 할 수 있는 힘이 확실히 드네요. 사실 저는 처음에는 저 혼자 투자를 하면서 그냥 제 투자를 하기 위한, 네, 그런 목적이 아주 컸고요. 그 다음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 분석하는 걸 공유하고, 네, 이렇게 하는 부분이 컸는데, 네, 지금은 댓글에서 수익을 받다, 뭐 감사하다는 글도 많이 남겨주시고 하기 때문에 제가 조금 더 그 분석에 대한 책임감도 더 커졌고, 원래부터 처음부터도 예, 분석을 책임감 있게 해야 된다는 생각을 하고 있었지만, 네, 더 그렇게 되게 되네요. 네, 그리고 뭐 어떤 분은 또 이런 말씀을 주셨어요. 이제 지난번에도 이제 대형주가 상승을 할 때 상승을 한 후에 이제 알트들이 움직였다라고 말씀을 해주셨는데요. 그렇게 따지면 이제 스팀 달러 같은 경우 그런 관점에서 보면 한 얼마 전에 이제 제가 말씀드린 이후에 500%가 이제 오른, 네, 그 부분은 설명이 안 되겠죠. 네, 그죠? 이게 400% 정도, 네, 오른 그 부분이 설명이 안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네, 이게 항상 그 종목의 흐름에 따라 달라지고 오늘도 그렇고 뭐 800%에서 뭐 700%까지 간 그런 뭐 네, 그런 종목들이 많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것은 조금 더 지난 그 통계에 대해서 트래킹을 하고 말씀을 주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보겠습니다. 오늘 이제 하락을 하다가 약간의 반등이 나오고 있는데요. 네, 약간 위험한 모습처럼 이제 보이고, 어떻게 보면은 네, 지금은 뭐 위에서 이제 횡보하는 시장이기 때문에 뭐 어떤 함부로 들어가라 마라의 네, 그런 <clears throat> 것이 없고, 어쨌든 바닥에 있는 종목 위주로 들어가면 그래도 큰 손해 정도는 보지 않는다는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한번 분석을 해보면요. 온톨로지 가스부터 일단 분석을 해보겠습니다. 네, 일봉상에서 네, 이런 점점 이제 상승을 하는, 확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는 그래도 한 이까지 정도까지도 한번 내려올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근데 뭐 어떻게 될지는 그때 흐름을 또 트래킹을 해야 되는 거고, 장기적으로 가지고 가려면 이 하락폭이 크기 때문에 하지를 않는 게 네, 더 좋겠죠. 일단은 추세를 확실히 돌린 부분은 있습니다. 네, 20, 41봉상으로는 확실히 돌린 부분은 있고, 그 다음에 지금 같은 경우도 네, 어느 정도 네, 돌린 부분은 있습니다. 네, 하지만 이게 이제 계속적으로 가는 흐름일지에 대해서는 네, 한 번 더 확인하는 그런 흐름을 보고 대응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지금은 단기적으로 네, 하락이 나올 확률이 더 큰 네, 상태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보겠습니다. 네, 리스크가 아니고, 네, 그 다음에 얼마 전에 이제 세타퓨엘 올려드렸는데, 몇몇 분들이 조금 오해하신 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저는 분명히 이제 추세를 돌리고 이제 상승을 했을 때, 네, 매수를 하라고 얘기를 드렸는데, 여기서 분명히 네, 추세를 돌리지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 또한 네, 진입을 하지를 않았고요. 지금 라인에서 네, 좀 횡보가 필요하고, 이게 지금 여러분들 혹시 지금 이 상태에서 아, 브러쉬 되네요. 좋네요. 네. 네. 아이고. 아이고.
좋네요. 네네네. 이런 식으로, 네, 이제 상승을 할 수도 있고, 네, 이런 식으로 상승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목표가에 대한 부분은 뭐 그때 또 다른 부분이 있겠지만 그 분석까지는 아직 제가 나가지는 않았고요. 근데 이제 하락이 나오면 솔직히 뭐 이 라인까지도, 네, 전 저점까지도 내려올 수 있는 라인이고, 그래서 분석에 대해 제가 생각했을 때는 여기서 바로 가기보다는 어쨌든 하락이 이런 라인까지도 내려온다고 보여집니다. 그렇게 되면은 네, 수익이 좀 커지겠죠. 마이너스가 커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부분 좀 염두하시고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